오늘 하루도 눈이 부시게 빛나는 하루와 행복 가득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오늘 아침에 일출이 떠오르기 전 하늘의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고 신비롭습니다. 오늘 아침 봄과 함께 아침 힐링 명상을 해보겠습니다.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호흡을 길게 세 번 합니다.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편안한 자세로 다음의 문장들을 함께 합니다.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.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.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나는 풍요롭고 행복한 부자입니다. 나는 행복한 부자입니다. 나는 사랑과 지혜가 충만합니다. 나는 사랑과 지혜가 충만합니다. 나의 능력은 무한하며 나의 잠재 능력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. 나는 무한한 창조의 존재입니다. 나는 자유입니다. 나는 자유입니다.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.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.